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하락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0.11% 하락했고, 그리고 코스닥은 0.83% 하락 마감했습니다. 장 초반에는 코스피, 코스닥 둘 다 상승 출발을 했는데 시간이 쭉 흐르면서 이렇게 하락폭이 깊어져 가지고 결국에는 이렇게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현재 우리 시장 그리고 세계 시장은 미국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이미 이번에 기준금리를 0.5% 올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만은 실제 그 결과가 나와 봐야 그게 확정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결과가 미국 시간으로 4일 오늘 밤에 나옵니다. 우리 같은 경우는 새벽에 나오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 이슈가 이제 마무리가 되고 앞으로는 또 새로운 이슈가 또 시장을 선도하겠죠. 자, 그래서 이 시장이 지지부진하게 흘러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미국에서 저렇게 기준금리를 올리는 것은 물가가 30년 만에 40년 만에 최대치를 경신했다 이렇게 밑도 끝도 없이 오르기 때문에, 또 그리고 전쟁이라는 지정학적 위기로 인해서 물가가 또 상승 압력을 받고, 또 중국 같은 경우 세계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다 아닙니까? 그런데 도시 봉쇄를 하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이제 물가가 영향을 받고 또 금리도 영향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일단 기준금리에 관련해서 상승 압력이 좀 낮아지려고 하면은 일단은 러시아 전쟁 같은 경우는 일시적인 현상이죠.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이 중국입니다. 이 글로벌 경기 침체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심지어 중국 쇼크로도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이 제로 코로나 정책을 펴면서 코로나가 일어났다 그러면 아예 도시에 울타리를 쳐서 이렇게 막아버리고 있습니다. 도시 활동이 거의 마비되는 그런 상황이고, 또 상하이에서는 이렇게 사람들이 갇혀 있다가 우리나라 교민이 죽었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이 제대로 돌아가지 않으면 공급이 제대로 안 됩니다. 공급이 제대로 안 되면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실내, 실외 마스크를 전부 다 벗었거든요. 최근 일부 주에서 마스크를 실내에서는 다시 쓰는 주가 있습니다만은 다 벗었어요. 그 수요가 회복되는데 공급이 따라가 줘야 되는데 이 중국이 계속 이렇게 봉쇄로 가게 되면은 공급이 딸리고 또 유통에 대한 문제가 생기고 이렇게 되다 보니 물가 상승에 대한 압력은 더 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앞으로 이 세계 경제는 바로 이 중국 코로나 정책 그리고 코로나 상황에 달려 있다고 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튼 이 중국이 어떻게 되는가, 또 중국으로 인해서 경기 침체 우려가 또 불거지고, 또 실제 공급이 딸리는 문제, 또 그로 인해서 물가가 상승되는 어떤 문제점, 그게 계속 악순환으로 반복이 돼서 또 금리까지 연결되는 그런 상황이 지속이 된다 그러면은 앞으로 주식시장 변동성은 계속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점 감안하고서 앞으로도 계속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겠구나. 그 가운데 우리는 이 수요가 회복이 된다 그러면은 물론 물건이 공급이 되어서 이렇게 돌아가는 그런 산업들도 있습니다만은 굳이 국내에서 조달을 갖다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꼭 중국에서 공급을 받지 않아도 또 원자재 조달에 문제가 없는 그런 산업들도 있거든요. 또 굳이 또 비싸다 하더라도 수요가 폭증하다 보면은 계속 원활하게 잘 돌아다니는 또 그런 업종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물론 그런 여러 가지 문제점도 안고 있지만은 앞으로 수요가 좀 회복되면서 조금 활기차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기업들로 우리는 투자를 진행하는 게 좋겠지요. 그래서 그런 그럼 어떻게 찾느냐, 그거는 이렇게 세력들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 이 돈을 투입해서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을 우리가 자꾸 연구를 하다 보면은 그런 업종 또 그런 종목들 찾을 수가 있겠죠. 일단 오늘은 이 외국인 금융투자 쪽에서 돈이 좀 들어오고 이 기관들은 이렇게 많이 팔았습니다. 투신하고 연기금하고 그동안 좀 매수했는데 지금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올라서 조금 부분적으로 좀 차익 실현하면서 쉬어가는 분위기가 어제 오늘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 수급 분석표 검색을 통해서 오늘 세력들이 매수한 종목들을 살펴보니까 이렇게 13개 종목이 됩니다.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좀 살펴봐야 되겠죠. 그 중에서도 이 플랜A를 통해서 쭉 정리를 해보니까 이 종목 있죠. 이 종목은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좀 살펴봐야 됩니다. 대웅제약, 한국전력, 태광산업, 오뚜기, 현대엘리베이터. 자, 요 종목은 현재 플랜A 참모들이 이렇게 매수하고 있는 이런 종목들이거든요. 이 종목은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한번 연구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변곡점 지표를 통해서 살펴보니까 간만에 이렇게 상승 반전 신호 난 종목이 두 종목이 있습니다. 그런데 좀 들여다보니까 현 시점에서 접근하기는 좀 곤란한 그런 상황입니다. 대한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카운터가 6이나 남아 있습니다. 아직 상승 여력이 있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뭐 공포지수까지는 뜨지 않았습니다만 최근에 상승 반전 신호가 떠서 이런 식으로 지금 단기적으로 고점을 갱신해 가면서 나아가고 있고 아직 추세는 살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롯데손해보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해서 아직 추세는 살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단기적으로 접근하기는 좀 곤란한 그런 상황입니다.
매일홀딩스 같은 경우도 추세는 살아있죠. 이거 많이 살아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좀 이따가 기술적 지표가 무너지면은 단기적으로도 충분히 접근을 계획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BH 같은 경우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10번 남았죠. 그리고 이렇게 공포 지표를 지났습니다. 사실 뭐 예전에 이때 한참 마감 시황, 지금 올려드리던 이 마감 시황에 BH가 많이 검색이 됐었습니다. 최근에는 안 보이죠. 그때는 많이 보였어요. 아마 시황을 갖다가 계속 본 분들은 이때 BH가 많이 이렇게 세력들이 매수하고 있는 모습 봐왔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 매수를 해야 되겠죠. 장기 투자는 이럴 때 들어가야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한번 지났죠. 그러면 요 시기를 기준으로 딱 해서 이제 장기 투자 가능하다 이 말입니다. 그 색깔이 이제 이렇게 파란색 계열로 있죠. 이럴 때 매수를 했고, 그 매도 뭐 아니면 이때 매도 매도 매도할 수 있습니다. 이때 매수를 해서 이때 매도할 수 있는데, 지금은 10번 남아서 이 색깔 보고서 단기 투자 아직은 충분히 계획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사조 시푸드는 끝, 서부 TND는 이것도 끝, 성광벤드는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올랐고 아직 추세가 살아 있습니다. 6번이나 남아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 들어갈 만한 그런 상황은 아니고, 세이브존 IC도 괜찮습니다. 10번 남았고 한번 이렇게 상승 반전 신호가 나와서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올랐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관심 종목으로 등록했다가 숫자가 많이 남았기 때문에 공포 지표는 뭐 그 앞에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많이 남았기 때문에 이것도 뭐 단기적 관점에서 투자를 지켜보고 계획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세코닉스는 참 어중간하네요. 일동홀딩스는 많이 올랐었어요. 이거는 접근하기가 참 곤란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츠 한불, 이것도 아직 추세는 살아있고, 태경산업도 추세는 살아있는데 단기적으로 접근하기 곤란하고, 팜스코도 추세는 살아있습니다. 현대그린푸드, 맞죠? 이거는 괜찮습니다. 이거는 다른 것보다 13번 남아있죠. 그리고 요거 신호감 떴기 때문에 앞으로는 단기 투자 병행하면서 갈 수도 있겠다, 이런 식으로 계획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휴비츠 같은 경우는 추세는 살아있는데 단기적으로 접근하기는 좀 곤란하죠. 유나이티드 제약은 아직 숫자가 한참 더 증가해야 됩니다. 이 숫자는 상승 반전 신호가 몇 번 나왔는가에 따라서 증가합니다. 10번 있다면 상승 반전 신호가 10번 나왔거나 10번 남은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좀 저 숫자가 크면 장기 투자 가능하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1, 첫 번째 하나 나왔습니다. 아직 멀었죠. 한참 더 숙성이 돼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오늘 나온 종목들 보니까 그래도 별게 없었는데 그래도 플랜A 참모를 통해서 살펴보니 몇 종목 있긴 했죠. 앞으로 세계 경제가 물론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많이 있습니다. 아직도 많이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뭐 수요가 회복이 되고 점점 나아지는 쪽으로 나아가겠죠. 또 그 과정에 이 중국이라는 이 변수가 어떻게 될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앞으로 한동안 이 중국 코로나 이게 중국 내의 어떤 경제뿐만이 아니라 이 실제 이것 때문에 국제신용평가사에서는 중국이 경제가 좀 좋아질지 나빠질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전망을 하기도 했거든요. 그러면 중국뿐만이 아니라 이거는 물류 관련해서 또 공급 관련해서 세계 다른 나라의 경제에 영향을 미치고 또 이거 연쇄적으로 물가에 영향을 미치고 또 물가는 연쇄적으로 금리에 영향을 미치는 이런 식의 순환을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중국 관련 이 뉴스, 코로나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관심을 가지고 살펴볼 필요가 있겠고, 물론 이런 상황들이 계속 반복이 될 겁니다. 이거 다 종료되기까지 기다리면 투자를 못합니다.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될 부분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요가 회복되는 부분이 있고 또 세력들이 매수하는 종목들이 있고 또 우리가 당장 이 빚내서 막 투자할 필요는 없겠지만은 매월 일정액을 투자할 수 있다든가 아니면 일정 금액을 주식시장에 오래 좀 놔둘 수 있다 그러면은 이 장기적 관점에서 형편되는 대로 세력들이 사고 있는 거, 그리고 앞으로 전망이 괜찮은 거, 또 현금 흐름도 괜찮은 거, 이런 것들은 장기적 관점에서 충분히 긍정적으로 살펴볼 수가 있겠죠. 자, 오늘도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합시다. 이상입니다.